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졸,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어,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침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더라. 아멘.
어, 바울과 실라가 음, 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어, 마게도냐 어, 빌립보 어, 지역으로 복음을 전도하러 갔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우리는 모든 일이 잘 풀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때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러 갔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오해를 받고 많이 맞은 후에 깊은 옥에 갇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내가 잘못 하고 있는 건가, 이렇게 우리 자신을 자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을 보십시오. 오해를 받고 많이 맞은 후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와 찬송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대처하는 법. 여러분, 첫째는 이 고난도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다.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면 그것은 좋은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해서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오는 어려움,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대처하는 첫 번째 방법은 무엇입니까? 아, 첫 번째 방법은 아, 믿음을 가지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나를 인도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난도 내게 유익이 되고 고난 가운데에도 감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 고난을 대처하는 두 번째 방법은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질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어, 감옥 안에서 원망과 불평을 할 것인지 아니면 기도와 찬송을 할 것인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난 가운데 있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마음이 심란해서 기도가 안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런 고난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우리는 혼동이 됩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고난 가운데 있느냐? 그러면 저는 기도할 것이요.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어려움이든지 여러분, 뭔가가 부족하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람을 만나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어, 갇혀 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복음 전도하러 온 이 첫성 빌립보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합니까? 어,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그리고 자기들을 묶고 있던 사슬이 다 풀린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일 아닙니까? 지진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에 발에 묶인 것이 풀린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하심이 아니고는 이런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 가운데에서도 감옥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면, 여러분, 그러한 옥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풀렸을 때 얼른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대처하는 법 세 번째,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사기의 백성들이 왜 신앙생활이 그렇게 up and down 계속 반복되는 그런 악순환을 경험할까요?
평안하면은 타락하고, 타락하면 심판하고, 심판하면 회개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고, 또 살만하면은 타락하고. 여러분, 그렇게 반복되는 악순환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그들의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평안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평안함. 힘드니까 기도합니다. 그래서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죠. 이제 평안하니까. 그러다가 또 힘들면 또 하나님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려우면은 점쟁이 찾아가죠. 뭐 굿을 해라, 무엇을 해라. 그러면 하죠. 평안하면은 그 점쟁이를 또 찾아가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만 찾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어려운 때라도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빌립보의 교회가 어떻게 세워집니까? 이 바울과 실라가 옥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수가 그것을 보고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 범상한 사람들이 아니구나. 그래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 이상한 일 아닙니까? 이들이 감옥 안에 나가지 않고 앉아 있다고 해서 구원 이야기가 왜 갑자기 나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자기 집에 가서 복음을 듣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믿고 그 자리에서 침례를 받습니다. 이런 교회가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어떻게 세워질까요? 내가 힘들게 애쓰고 힘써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어질까요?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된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 빌립보 감옥의 간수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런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감옥 안에 있던 감옥 밖에 있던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일하신다. 내가 갇혀 있으면 성령께서 더 많은 일을 하신다. 이러한 믿음을 그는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울이 감옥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간수와 그 가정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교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리고 나서 다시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관들이 아, 바울과 실라를 풀어줘라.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로마 사람인데 당신 우리에게 죄를 정하지도 않고 우리를 이렇게 매 때리고 그리고 감옥에 가두었다. 로마 사람은 재판을 받지 않고 어, 그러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로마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두려워서 아, 우리가 로마 시민을 이렇게 재판도 하지 않고 있는데 이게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당신들이 와서 우리에게 사과를 하고 우리에게 정중하게 부탁해라. 그러니까 그들이 와서 부탁을 하고 제발 나가 주십시오. 그러니까 바울이 나갑니다. 이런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합니다. 이런 교회가 그렇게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바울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교회가 어떻게 최초로 세워지게 됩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면서 지진이 일어나고 바람이 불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 유럽에서 첫 교회가 어떻게 세워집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야 될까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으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심령들, 여러 가지 여러분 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교회를 세워 가실까요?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찬송해야 됩니다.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일이 풀리느냐 풀리지 않느냐, 거기에 우리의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이 나타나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저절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피값으로 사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눈동자같이 사랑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교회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은 여러분 좋은 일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좋은 일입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 기도해야 됩니다. 찬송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아, 이제 안심이다, 이제 평안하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데까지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대처하는 방법, 이번 주 우리가 세 가지 묵상하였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두 번째는 기도와 찬송을 하십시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기도와 찬송을 하십시오. 세 번째, 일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일이 좀 풀려도 풀린 게 아닙니다. 여전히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십시오. 상관들이 와서 자신들의 죄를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떳떳하게 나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가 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 고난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해서 오히려 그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뒤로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였습니다. 저가 뒤로 물러서면 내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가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찬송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기도와 찬송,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하나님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하지 못하는 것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며, 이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진짜 좋은 것, 어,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renovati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저희 교회 십일월 말에 단기 선교 하나님 가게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어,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이의 전쟁, 아버지 하나님, 그로 인하여 이 시간에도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터인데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속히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이에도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고 아프가니스탄에서는 하나님 큰 지진이 연달아 두 번이나 일어나서 아버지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또 멀리서 선교사에 가고 있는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어, 금요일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시월 한 달 동안 집중해서 기도할 것은 우리 교회 renovation과 또 십일월 말에 있을 단기 선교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일곱 시 반에 저희가 줌으로 단기 선교팀 기도 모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주를 의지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한 것을 주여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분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어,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어성경 위에서 기도합니다. 또 묵상 위에서 기도합니다. 소그룹 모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수요 중보 기도 가운데, 그리고 금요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